기회는 누구에게나 열려 있다. 이런 시대에 단순히 자신의 직업에 안주해 월급만 받는 건 충분치 않다. 당신이 하고 싶은 걸 하고 가고 싶은 곳을 가며 갖고 싶은 걸 갖기 위해선 반드시 지혜롭게 저축하고 투자해야 한다. 많은 투자 전문가들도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한 주식을 매수하는 심각한 실수를 저지른다. 이런 실수야말로 수렁으로 빠져드는 가장 확실한 지름길이라 할 수 있다. 강세장이건 약세장이건 쉽게 막을 내리지는 않는다. 대개는 두세 차례의 되돌림 과정을 거치면서 마지막 남은 최후의 투기꾼까지 현혹하고 완전히 흔들어 놓는다. 시장 속보 혹은 기술적 분석가나 시장 전략가들이 수십 가지의 기술적 지표와 경제 지표를 내세워 시장이 이렇게 갈 것이라고 말하는데 귀 기울이는 건 사실 시간 낭비에 불과하다. 시장 속보는 투자자들에게 의구심만 키우고 불확실성과 혼란만 가중시킨다. 시장과 싸워서 얻는 것이란 아무것도 없다. 산전수전 다 겪은 투자자라면 시장과 싸워서 남는 것이라고는 아주 비싼 대가뿐이라는 사실을 경험을 통해 터득했을 것이다. 지금까지 주가 상승이 미미했고 저가주이면서 실적도 별로 좋지 않은 소외주들이 강세를 보이는 건 이제 시장의 상승 기조가 마지막까지 왔다는 사실을 의미한다. 폭풍이 불면 칠면조도 하늘을 날 수 있다. 월스트리트에선 영리한 사람도 바보와 똑같은 함정에 빠져들 수 있다. 주식시장에서 큰 돈을 버는 것과 교육 정도는 아무런 관계도 없다. 주식 투자를 할 땐 얼마를 투자했느냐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 몇 주를 샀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주가가 십 달러 이하로 거래되는 주식은 다들 그만한 이유가 있다. 최고의 주식이 싼 값에 거래되는 경우는 절대 없다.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한 여전히 상승할 가능성이 있고 최소한 원금을 회복할 수 있다는 희망을 갖게 된다. 일단 팔게 되면 이런 모든 희망을 접어버리고 일시적이나마 패배했다는 냉정한 현실을 받아들여야 한다. 분산 투자는 좋지만 너무 과도하게 해서는 안 된다. 제대로 선정한 소수의 종목에 집중하고 각 종목을 얼마나 오랫동안 보유할 것인지는 시장 상황에 따라 판단하라.